센츄리 클럽에 가입하는 경기가 또 오늘 경기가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보여줍니다. 자, 빠져요.
네, 됐습니다.
자, 빠졌어요. 왼쪽 측면으로 황희찬 연결됐습니다.
예, 지금 찬스죠.
황희찬,
해결해야죠,
황희찬!
황희찬, 슛!
해결해야죠. 그렇죠. 예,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네.
골!
어,
황희찬이에요!
황희찬, 대한민국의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역시 이 황희찬 선수가 왼쪽에서 활약할 때 저런 그 플레이, 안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슈팅하는 것이 굉장히 위력적인데 지금 바로 나왔네요.
예. 자, 홍철입니다. 홍철 왼발! 자, 그대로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안쪽에 손흥민. 자, 손흥, 손흥민.
좋은
자,
네,
연결입니다.
연결됐어요.
좋습니다.
안쪽.
정우영.
자, 정우영. 왼, 아, 못 맞고 그대로 흐른 볼.
어, 와!
키퍼 베네제스. 안쪽으로 연결.
공간 많이 주면 안 돼요. 공간 많이 주면 안 돼요.
알레르콘. 슛!
우와.
어, 이번엔 바깥쪽.
아, 위험했죠.
자, 이제 경기 시작됐습니다.
예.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이제 오른쪽 진영이 대한민국입니다.
잉글랜드 대표팀 연령별, 어, 이거 뒤에요.
자, 조심해야죠.
어, 이거. 이거, 이거 안 돼요.
어, 자, 자, 자,
이렇게 태클하면 안 돼요.
자, 이바카치 선수 지금 뭐, 자, 예, 경고를 받고 그리고 두 개 받았기 때문에 퇴장입니다.
지금 하나 받고 누적돼서, 예, 퇴장.
다시 내주고 정우영이, 자, 김문환 쪽 연결 올라옵니다.
자, 손흥민 내줬어요.
슛! 손흥민 슛! 아, 조금 넣습니다. 자, 뒤로 빼주고요. 슛! 아, 슛!
오!
아,
골!
옵사이드.
아, 여기서 부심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오. 센터백 들어가 있어요.
자, 자, 살짝 올려줍니다. 아주 가까운 쪽. 슛!
와!
아, 황인범.
황인범.
자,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지금 그 K리그에서 뛰고 있거든요.
오!
어, 손흥민,
손흥민! 자, 손흥민!
네.
자, 손흥민!
손흥민, 슛!
아, 이거!
아, 걸렸어요.
피케요.
어, 이게
이거는 화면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저건 좀
아, 없다는 건가요?
아, 이게 그대로 그냥 경기가 속게 되나요?
저건 좀
자, 뒤쪽, 아, 좋습니다. 두 명 제키면서 안쪽에서 손흥민 슛!
자, 손흥민 들어왔어요. 아!
아!
이대를 너무 좋았는데요.
아, 이게 브레레톤 쪽으로 연결.
음.
자, 여기 슛기입니다.
한 번에 먹으면 안 돼요. 한 번에 먹으면 안 돼요.
자, 그대로 그대로 아, 슛!
어우.
아, 잘 막았습니다. 자, 정말 위기. 자, 이번 위기 잘 벗어났습니다. 벤 황희찬 들어가면서 수비 맞고 뚫고 이델 슛!
어! 이거 좋아요.
아, 여기서 자, 이번에 걸렸습니다.
이거 와.
페널.
이거는 프리킥 같아요.
예, 이건 반칙이죠. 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와!
골! 서른두 번째 골을 기록하는 손흥민.
뭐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 감아차는데 굉장히 능숙해요.
예, 예. 자, 오늘 이곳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대전의 요 모든 축구 팬들이 정말 아낌없이 경기를 관람을 했고, 이제 전후반 경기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